안녕하세요. 소농 농부둘입니다. 에머랄드 그린 팔 년생이고요. 어, 키가 한 이 미터 오십 이상 됩니다. 어, 삼 미터까지 자란다고 그러죠. 안에 낙엽이 있어서 그 낙엽을 제거하는 작업을 합니다. 많이 쌓여서 썩었습니다. 곰팡이도 생기고요. 그 곰팡이 때문에 죽은 가지도 생기고, 그래서 어, 여태 한 번도 안 했는데 올해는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. 막 거칠게 흔들기도 하고, 어, 나무 멱살 잡고 흔들기도 하고, 그렇게 하나하나 작업을 합니다. 어, 뭐, 그 에메랄드 그린 잎이 손에 닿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. 부들부들하고, 어, 맨손으로 해도 아프지도 않고요. 어, 그래서 이 낙엽이 다 진 한겨울에 그 녹색 나무 사이에서 이런 작업이 어, 힘든 줄 모르고 재미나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나무가 한 사 미터까지 자란다고 그러는데, 제가 심을 때에는 울타리 겸 그 방풍 역할을 하라고 어, 가장자리 쪽으로 쭉 심었는데 한 백오십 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상당히 좋습니다. 가끔 커피 한 잔 들고 나무 사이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어, 기분이 되게 좋아요. 낙엽 다 진 한겨울에 어, 이런 녹색, 초록색 나무가 있어서 좋습니다. 어, 전원주택이나 어, 농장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심으면 좋을 듯 합니다. 감사합니다.